어린이처럼 단순하게. 아내는 언제나 저보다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남편보다 성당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제가 힘들어하는 것보다 이웃집 아이들을 더 먼저 생각할 때 저는 애정을 구걸하는 것 같고 차라리 혼자 사는 것이 덜 비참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이혼을 할까요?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초저녁의 어두움이 내리는 시간에 산책을 나섰습니다. 길에서 우연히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고 같은 성당에 다니는 집의 막내딸을 만났습니다. 아내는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아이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과 서너 걸음 앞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내가 아내의 사랑의 시야에서 제외된 것 같았습니다. 매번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아내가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가벼운 인사로 지나쳐도 되는 상황에서 저를 뒷전에 둡니다. 길에서 아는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어떤 모임이 끝났을 때 저는 항상 서너 걸음 멀리서 버려진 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그것 때문에 다투게 되곤 합니다. 저는 말합니다. 오늘도 당신은 날 버렸다. 다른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당신은 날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아내는 아니다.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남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것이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원하지 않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 우리가 함께 배웠다고 저는 차근차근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냥 가기를 원하고 길에서 만난 사람들이 함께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아닌지, 그것은 모르는 것이다. 확실한 것은 내가 그냥 가고 싶어 하는 것이고, 그러니 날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냥 가는 것이 옳다. 그러니 당신의 행동은 틀렸다. 분명 당신이 잘못하는 것이다. 앞으로 고쳐라. 그렇게 해서 나를 힘들게 하지 말아달라고 말했지만 아내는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고 자기의 행동이 옳다고 생각하기에 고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내가 고칠 수 없다니. 그렇다면 우리는 이혼을 하고 헤어지든지 아니면 같이 살기 위해서 내가 참고 살아야 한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니 헤어지든지 아니면 같이 살기 위해서 내가 버림받은 예수를 살아야 한다. 항상 그렇게 결론이 날 때마다 저는 그래도 그만한 일로 헤어지는 것보다 참고 사는 것이 더 훌륭한 태도라고 스스로에게 위안을 했습니다. 며칠 후 같은 길을 저는 혼자서 산책을 하고 있었고 싸움의 발단이 되었던 그곳에서 갑자기 복음적 어린이가 생각났습니다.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구절이 생각났습니다. 며칠 전 산책 중에 난 어린이처럼 단순하게 살지 못했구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날 단순하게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던 우리 아이들처럼 나도 그냥 단순하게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것을 버림받았네, 사랑이 없네, 있네, 불필요한 생각으로 상황을 비약시켜 왔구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옆에 있던 우리 아이 중에 그 어느 아이도 엄마에게 버림받았다거나 엄마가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않았음도 생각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며 이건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생각되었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사랑하라고만 배웠지 상대방이 사랑하고 있는지 아닌지 엄밀히 가려내라고 배운 적은 한 번도 없었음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만해서 사랑해야 하는 순간에 사랑 대신 판단을 하고 살았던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그 아이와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할 때 그냥 내가 기다리면 바로 사랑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불필요한 논쟁이나 다툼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사랑받고 싶다는 이기심이 만들어낸 결과였고 내가 먼저 사랑하겠다는 생각을 못한 부족한 사랑 때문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것을 깨닫게 된 것인지요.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고 살아왔구나를 더불어 깨닫게 된 귀한 경험이었습니다.